안녕하세요. 간호사가 전하는 건강 시크릿 박성미입니다. 어, 지난 영상에서 제가 세포에 대한 이야기를 하겠다라고 얘기를 했었는데, 아, 사실 준비가 되어 있긴 한데요. 제가 이 화병이라는 <laughs> 이 주제를 가지고 꼭 얘기를 먼저 좀 해보고 싶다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어, 제 이 채널에서 그 얘기하는 주제와 너무 딱 맞는 병이에요. <laughs> 네, 화병이. 우리 몸은 마음에서 시작되고 불편한 마음은 결국 몸을 무너뜨린다. 예, 그래서 이 화병에 대한 얘기를 오늘 영상에서는 좀 하고 싶어서 준비를 했습니다. 어, 이러한 느낌을 경험하신 적 있으신가요? 어, 가슴이 답답하다거나 얼굴이 화끈거린다. 그리고 소화가 안 되고 속이 자주 쓰리다. 그리고 <laughs> 억울해서 밤에 잠이 안 온다. 아, 예, 제가 예전에 좀 그랬던 것 같아요. 정말 억울해서 밤잠을 설친 적이 한두 번이 아니었던 것 같아요. <laughs> 제가 아마 이, 어, 이 건강 마케팅 일을 하지 않았다면 제 몸은 <laughs> 화병에 쌓여가지고 정말 엄청난 신체적인 증상들을 경험하지 않았을까 하는 생각이 드는데, 네, 이런 경험들 아마 다들 한 번씩은 해보셨을 거라고 생각이 들어요. 그런데 중요한 것은 이러한 경험들이 지속이 될 때 이제 문제가 생기는 거잖아요. 화병은요, 네, 정의가 이렇습니다. 어떤 분노나 억울함 같은 이런 억눌린 감정이 오래 쌓여서 결국은 몸에 나타나는 병이랍니다. 사실 이 화병이란 단어는 굉장히 한국적인 단어잖아요. 그런데 세계보건기구에서 등재가 되었거든요. 한국 문화권의 특이한 문화 증후군으로 등재가 되었어요. 이제 세계에서도 인정하는 <laughs> 이런 질병 중에 하나입니다. 화병. 그래서 어디 가서 뭔가 화를 잘 못 다스리거나 나는 왜 이렇게 분노가 많을까? 의지가 약하거나 마음이 넓지 못해서 나타나는 병 아니에요. <laughs> 너무 자기 자신을 자책하지 마시고 이게 질병으로까지 등재가 될 정도로 이러한 화병을 경험하시는 분들한테는 힘든 병 중에 하나거든요. 어떻게 해결해야 될지 좀 막연하고 어떻게 알아봐야 될지도 좀 답답함이 있는 화병이기 때문에 그래서 처음에는 제가 주관적인 어떤 경험들을 물어봤었잖아요. 네, 가슴이 답답하다거나 뭐 얼굴이 화끈거린다거나 이런 거는 주관적인 경험일 수 있겠지만 어, 화병이라는 진단을 받은 사람들의 대부분이 이러한 증상들을 들고 있다는 거죠. 결국은 이게 개인적인 주관적인 경험이 아니라 어떤 질병에 의한 증상이었던 거죠. 가슴이 답답하고 두근거리는 느낌, 그리고 열이 오르고 얼굴이 화끈거림, 소화불량과 속쓰림, 불면, 두통, 만성피로, 그리고 근육통인데 이유 없는 근육통이에요. 네. 저는 한 번씩 자다 깨서 신랑한테 물어볼 때가 있어요. 혹시 밤 동안 나 두들겨 팼냐고. 어, 저 자주 자고 났을 때 그렇게 온몸이 아픈 거예요. 전날 아무것도 안 했는데, 뭐 운동을 한 것도 아닌데. 그러니까 이러한 것들이 아주 오랜 기간 지속될 때 우리가 화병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아, 저도 여기 해당되는 것들이 간간이 있는 거예요. 물론 굉장히 불편하고 정말 뭔가 개선을 해야 되겠다라는 어떤 심각한 수준은 아니지만 여기 해당되시는 분들이 많을 거라 생각이 들고 뭐 지속이 되면 결국은 화병인 거잖아요. 먼저 화병은 좀 전에 말씀드렸잖아요. 억울함과 이런 두려운 느낌들, 분노 이런 것들 때문에 생기는 게 화병이라고 얘기를 했잖아요. 그러면 이런 감정들은 결국은 뭔가요? 스트레스라고 표현을 하거든요. 그런데 이러한 스트레스가 생기게 되면 사실 단기적인 스트레스는 우리 몸에 필요하잖아요. 뭔가 일을 할 때 어떤 동기부여가 되기도 하고 성장에 굉장히 필요로 하는 요소가 바로 그냥 단기적인 스트레스예요. 그런데 긍정적인 스트레스가 아니라 부정적인 스트레스가 장기화될 때 문제가 되는 건데 그렇게 되면 불안해지고 피로감도 느끼게 되고 결국은 이런 화병이라는 질병으로까지 나타날 수가 있는 겁니다. 그래서 스트레스 반응이 탁 나타나면 어, 교감신경이 과도하고 활, 과도하게 활성화가 됩니다. 그렇게 되면 우리가 심장이 두근거린다는 느낌을 경험하게 되는 거예요. 그리고 혈압도 오르게 됩니다. 그리고 코르티솔이라는 스트레스 호르몬이 과다하게 분비가 돼요. 그렇게 되면 결국은 면역력이 떨어지고 염증이 증가하는 결과가 나타납니다. 그리고 위산 분비의 불균형 때문에 소화기 질환을 동반할 수가 있게 되는 거거든요. 그리고 이 화병에 의해서 순환 반응도 일어나는데 이런 거예요. 내가 분노를 하게 되면 우리 몸에 있는 이 혈관이 수축과 확장을 반복합니다. 그로 인해서 내 얼굴이 좀 붉어지는 경험을 하게 되는 거거든요. 우리가 이럴 때, 와, 화가 치민다라고 표현을 하잖아요. 이거는 혈액의 흐름이 막히면서 우리가 경험하게 되는 증상들이거든요. 또 그로 인해서 가슴의 압박감. 사실 우리가 와, 화병인 것 같아 할 때 딱 이렇게 가슴을 치는 행동을 우리 그냥 무의식적으로 하잖아요. 이게 가슴이 답답한 이 느낌이 화병의 주요 증상 중에 하나거든요. 그리고 손발이 저리거나 그리고 만성 피로, 자두자두 피로감 해소가 안 되는 이러한 상태, 이러한 반응들이 화병에 의해서 나타날 수가 있습니다. 어, 화병에 의해서 이러한 신체적인 반응들이 나타나는데 어디서 시작해서 어떻게 나타나는지 그 과정을 좀 쉽게 설명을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먼저 우리 뇌의 구조를 한번 볼게요. 지금 좀 기억해야 될 게 여기 보시면 시상하부, 그림에서 우리 측두엽, 우리 측두엽 옆에 딱 있다고 보시면 되는데 시상하부, 편도체, 뇌하수체만 일단 기억을 하시면 돼요. 거의 다 비슷하게 같은 비슷한 위치에 지금 다들 분포가 되어 있습니다.
편도체에서 하는 게 뭐냐면 이런 거예요. 감각신경, 즉 시각과 청각, 촉각과 같은 이러한 감각 정보를 통해서 편도체에서 감정을 만들어내는데요. 내가 만약에 어, 어두운 길을 혼자 가고 있는데 갑자기 좀 무섭게 생긴 남자분이 확 튀어나온다. 그럼 순간적으로 굉장히 놀라고 두려움이 확 들어오겠잖아요. 내 눈앞에 탁 나타났을 때 시각 정보잖아요. 그로 인해서 두려움이라는 감정을 만들어내는 게 편도체예요. 그리고 엄마 아빠가 싸우고 있어. 시각적인 거죠. 엄마가 소리를 지르고 아빠가 물건을 집어던져. 그러면 청각적인 요소도 같이 공포감을 조성할 거잖아요. 그러면 이러한 것들을 편도체에서 공포라는 감정을 만들어냅니다. 편도체에서 만들어진 이런 감정들이 시상하부를 자극하게 돼요. 그럼 시상하부에서는 어떻게 하냐면 자율신경계를 자극해서 교감과 부교감 신경을 활성화시킵니다. 그리고 호르몬계를 자극해서 코르티솔, 즉 스트레스 호르몬을 분비를 자극하게 되는 거거든요. 편도체에서 어, 자율신경계를 자극해서 교감신경계와 활성화시킨다고 했는데 어떻게 해서 교감신경계가 반응이 일어나는지 다시 한번 설명을 해볼게요. 상상 한번 해보세요. 우리가 뒷산에 등산을 갔는데 갑자기 이런 무시무시한 호랑이를 만났다고 딱 상상을 해보세요. 그 순간적으로 이 큰 호랑이가 눈에 탁 들어오겠죠? 그럼 시각 정보예요. 그리고 이 호랑이가 굉장히 으르렁거려요. 청각, 감각이 탁 들어옵니다. 그로 인해서 편도체에 이 감각이 전달되는 순간 편도체가 위험하다라고 즉시 판별을 해요. 그러고 나서 시상하부를 자극을 합니다. 그러면 시상하부가 자율신경계 스위치를 탁 켜는데 그때 교감신경계가 활성화되는 거거든요. 그러면 이러한 교감신경계가 활성화가 되면 부신 수질을 자극합니다. 부신은 어디에 있는 거냐면 우리 신장, 즉 콩팥 위에 붙어 있어요. 부신 수질을 자극하면 아드레날린과 노르아드레날린이 나오게 됩니다. 우리가 굉장히 익사이팅한 경험을 할 때, 와, 아드레날린이 폭발한다라는 표현을 한 번씩 쓰잖아요. 이런 것처럼 그때 나오는 게 바로 아드레날린이거든요. 어, 이 아드레날린이 나와서 우리 몸에 어떻게 반응하는지를 한번 전신 반응을 설명을 해보도록 할게요. 호랑이를 만났어. 그 순간 어떻게 되냐면 심장이 뛰겠죠. 노, 심장이 두근반 세근반 할 거예요. 심박수가 올라가고 수축력이 올라갑니다. 그로 인해서 더 많은 피와 산소를 근육에 공급합니다. 근육에 왜 공급하는지 상상이 좀 되죠? 어, 그리고 근육으로 가는 혈관이 확장이 됩니다. 그리고 상대적으로 생존과 조금 관계가 먼 이런 소화기 혈관은 수축이 됨으로써 에너지를 재배치합니다.
그리고 기관지를 확장해서 산소를 더 많이 흡수를 해요. 그리고 동공이 확대가 됩니다. 왜? 시야를 확보해야 되잖아요. 그리고 땀 분비를 통해서 체온 조절이 들어갑니다. 그리고 간에서는요, 포도당 분해를 굉장히 빠르게 촉진을 시켜요. 왜? 에너지원으로 즉시 사용해야 되니까. 그러면서 순간적으로 혈당이 확 오르면서 결국은 이 모든 행동들이 뭐다? 근육 긴장을 통해서 싸우거나 또는 도망갈 준비를 하는 거죠, 우리 몸이. 그리고 노르아드레날린에 의해서 뇌가 각성이 일어납니다. 그로 인해서 집중력과 반응 속도를 강화시키는 거죠. 사실 죽기 살기로 뛰지 않을까요? 이때 나오는 게 교감신경이 활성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잘 도망가고 이 위기를 잘 극복하려면 이런 교감신경계가 굉장히 빠른 반응을 해줘야 가능한 거거든요. 그래서 일시적인 이러한 순간적인 스트레스 반응들 같은 경우는 우리가 몸에 굉장히 필요한 반응들 중에 하나인 거죠. 그리고 아드레날린 분비가 되고 나면 바로 즉각적으로 따라오는 게 뭐냐면 바로 코티솔입니다. 코티솔이 뭐라 그랬나요? 제가 스트레스 호르몬이라고 말씀을 드렸죠. 이 스트레스 호르몬은 아드레날린이 분비되고 난 다음에 다음 차 순서대로 바로 빠르게 나오기 시작하는데요. 이 코티솔 호르몬도 어떻게 해서 나오는지 한번 과정을 설명해 보면 이런 겁니다. 좀 전에 편도체에서 감각을 이름 짓는다고 얘기했죠. 분노, 두려움, 공포 이런 이름을 짓게 되면 이게 편도체가 시상하부를 자극해서 시상하부에서 어, 비상상황이다. 호르몬 분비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러면 뇌하수체가 어, 알았어 하면서 부신아 움직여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편도체, 시상하부, 뇌하수체에서 부신까지 명령이 이루어지는 거죠. 그래서 부신 피질에서 코르티솔 호르몬이 분비가 됩니다. 그런데 이 코르티솔 호르몬은 스트레스 호르몬인데요. 사실 필요하잖아요. 호랑이를 만났는데 이 호르몬 분비가 안 돼. 그럼 판단이 안 되는 거예요. 그런데 일시적으로 이 호르몬이 분비가 되는 게 굉장히 중요하긴 한데 문제는 우리가 스트레스 환경이 장기화됐을 때예요. 이렇게 호랑이를 만났을 때는 즉각적인 반응으로 일어나고 솔직히 잡아먹히거나 도망가거나 둘 중에 하나잖아요. 그런데 이러한 장기적인 스트레스, 이 생존과는 크게 상관없는 뭔가 분노, 억울함, 짜증, 뭐 두려움, 이게 눈에 보이지 않는 즉각적인 어떤 두려움 반응은 아니지만 나도 모르는 뭔가 두려움, 뭐 굶어 죽을까 봐 두렵다거나 또는 수영장에 갔을 때는 물에 빠지면 어떡하지 하는 부정적인 어떤 생각, 감정 이런 것들을 부정적인 스트레스라고 얘기를 하잖아요. 이런 부정적인 스트레스들이, 스트레스들이 장기화됐을 때 굉장히 큰 문제가 일어나는 거거든요. 그래서 그 차이를 한번 비교해서 보여드릴게요.
코르티솔 호르몬은요, 필요한 호르몬입니다. 그런데 호르몬이 과다가 분비될 때 문제가 많기 때문에 이 호르몬을 굉장히 부정적으로 인식하시는 분들이 있거든요. 근데 우리 몸에서 나오는 이 모든 과정들은요, 결국은 우리를 살리기 위한 행동들이에요. 그런데 우리 사람들이 그 호르몬들을 제대로 잘 다스리지 못할 뿐인 거예요. 그로 인해서 문제가 생겨서 결국은 몸이 망가지는 결과가 일어나는 건데, 원래 기능은 굉장히 좋은 기능들이 있습니다. 우리가 아침에 눈을 떠서 일어날 수 있는 건 이 호르몬 때문입니다. 그래서 아침에 가장 많이 분비게 되고 활동 시작할 때 나오는 호르몬이에요. 그리고 이 코르티솔 호르몬은 어, 에너지 공급을 위해서 혈당을 올리고 지방과 단백질을 분해해서 위급할 때 에너지를 제공합니다. 그리고 항염, 면역을 조절을 해요. 그래서 염증 과잉 반응을 막아서 우리 몸의 항상성, 즉 균형을 유지를 하죠. 그리고 스트레스가 나타났을 때 아드레날린 반응을 뒷받침해서 우리 몸을 지켜줘요. 그리고 혈압과 수분의 균형을 유지하는 게 바로 코티솔 호르몬의 굉장히 순기능입니다. 그런데 이러한 스트레스 반응이 장기화됐을 때 이 코르티솔 호르몬도 끊임없이 분비가 된다는 거잖아요. 그로 인해서 과다가 됐을 때 나타날 수 있는 변화들은 하루 종일 우리가 이런 긴장 상태가 유지가 되게 되면요, 이 생체 리듬이 깨져버려요. 그로 인해서 불면증이라든지 만성 피로가 생기는 거죠. 그러니까 자고 깼는데 자도 자도 피곤한 상태, 이런 상태, 그리고 밤에 잠들기 힘들고 이런 모든 상태들이 이 코르티솔 호르몬 때문일 수 있다는 거. 그리고 혈당이 이제 계속 높다고 얘기 드렸잖아요. 혈당이 계속 높게 돼요. 그렇게 되면 우리 몸에 있는 인슐린 저항성이 생깁니다. 그로 인해서 우리 몸에 들어오는 포도당을 인슐린이 세포에 갖다 주면서 에너지원으로 잘 활용해서 잘 써야 우리가 살이 잘 찌지 않게 되는 거거든요. 그런데 이 코르티솔 호르몬이 많이 과다가 분비가 되면 지속적으로 혈당이 높아지는 거잖아요. 그로 인해서 복부에 지방이 과다하게 축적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 스트레스성 뱃살이라는 표현 들어보셨죠? 코르티솔 호르몬 한번 확인해 보실 필요가 있습니다. 내가 얼마나 스트레스를 많이 받는지를 한번 꼭 생각해 보실 필요가 있어요. 그리고 단백질, 지방이 과도하게 분해가 돼서 근육이 줄어요. 그리고 그로 인해서 기초 대사량이 떨어지는 겁니다. 그리고 면역이 억제되고 그로 인해서 감염이 많이 걸려요. 감기에 자주 걸리게 되는 거죠. 그리고 상처가 내면 상처 회복이 좀 느려져요. 이런 게 문제가 되는 겁니다. 그리고 뇌 기능과 호르몬의 균형이 깨져서 기억력과 집중력이 저하가 와요. 그리고 갑상선 기능 억제가 일어나는데 사실 기억력과 집중력 저하는 사실 코르티솔 호르몬 같은 경우 우리 뇌 중에, 뇌 구조 중에 해마라는 곳을 공격을 하기 시작하거든요. 그렇게 되면 우리가 알고 있는 질병, 알츠하이머라는 이런 질병까지 갈 수가 있어요. 알츠하이머 질병을 우리가 개선을 하려고 할 때 첫 번째 우리가 신경을 써야 되는 게 스트레스 관리입니다. 그렇다면 역으로 우리가 이러한 기억력 저하 알츠하이머 병으로 가지 않기 위해서는 뭘 해야 된다? 근본적으로 스트레스 개선을 해내야 되는 거예요. 화병을 다스리는 방법은 사실 어떤 드러나는 증상을 그 완화하는 대증요법은 근본적인 치료가 아니에요. 화병은 근본적으로 우리가 접근을 해야 벗어날 수 있는 질병 중에 하나거든요. 먼저 시작이 뭐였나요? 화병을 오기 시작한 게 뭐였나요? 부정적인 감정이잖아요. 억울함이라든지 분노라든지 이런 것들을 제대로 해소하지 못하고 수십 년에 걸쳐서 내가 꾹꾹 싸고 있다 보니까 결국은 내가 내 몸을 공격하게 되는 상황이 펼쳐진 거잖아요. 그렇다면 원인 해결에 신경을 써야 돼요. 그래서 제일 먼저 해야 될 게 뭐냐면 마음 관리가 굉장히 중요합니다. 첫 번째, 감정을 억누르지 않- 않아야 돼요. 그런데 이런 화병을 가지고 있는 분들한테 감정에 대해서 표현을 해보라고 하면 의외로 표현을 잘 못하신대요. 예. 내가 지금 어떤 감정 상태에 있는지 너무나 장기화되고 나면 내가 가지고 있- 원래 내가 시작됐던 그 감정 상태가 뭔지를 잘 모른대요. 그래서 어, 편안한 상태에서 내가 어, 어떠한 감정 상태에 있는지를 들여다보는 연습을 해야 된대요. 예. 근데 그 중에 하나, 좋은 방법 중에 하나가 글로 적어보는 거거든요. 그래서 내가 오늘 어떤 마음이 힘든 상황이 있었어. 그럼 그 상황을 먼저 적어봐요. 그리고 나서 그 상황을 통해서 내가 느껴지는 어떤 마음 상태를 다시 한번 적어보고, 아, 이 마음 상태가 분노구나. 아, 이 마음 상태가 억울함이구나. 라고, 자, 보여지게 되는 거죠. 그래서 글로 적어보는 거 굉장히 중요하고, 그리고 명상입니다. 제가 명상을 배울 때, 저 정말 힘들었던 게 뭐였냐면요. 이게 눈을 딱 감으면 그냥, 그냥 진저리가 쳐지는 거예요. 이 표현이 딱 이 표현이었거든요. 그냥 눈을 감고 명상을 해야지 라고 딱 생각하는 순간 그냥 온몸이 진저리가 쳐지면서 잠시도 눈을 못 감고 있겠는 거예요. 그래서 선생님께 질문을 했었거든요. 선생님, 저는 명상을 하려고 하면 이렇게 온몸이 너무 진저리가 쳐진다 라고 했더니 뭔가 올라오는 생각들을 멈추는 게 두려워서라고. 그래서 그럴 때는 어떻게 하냐면 괜찮다라고 자기 자신한테 얘기를 해주라 그러더라고요. 좀 달래주래요. 괜찮다고. 어, 지금 생각을 멈춰도 너 죽지 않는다. 이건 거예요. 그러면서 에고를 살짝 잠재우라고 얘기하신 거였거든요. 왜냐면 평생 그 생각 속에 살고 있었기 때문에 내가 눈을 감고 생각을 멈추고 하려고 하는 순간 너무 힘들었던 것 같아요. 네. 두 번째 좋은 방법이 뭐였냐면 명상 방석을 사라고 얘기하시더라고요.
명상 방석을 사는 순간 우리가 거기 앉아서 명상이 시작될 거다. 와, 저는 깜짝 놀랐어요. 쿠팡에 요즘에 <laughs> 이렇게 그냥 바로 주문할 수 있잖아요. 이렇게 좀 푹신한 명상 방석을 바로 주문을 했더니 뒷날부터 물론 긴 시간 앉아 있을 수는 없었지만 짧게라도 일 분이든 이 분이든 앉아 있기 시작했거든요. 우리가 명상을 안 해보는 분들, 처음 시작하려고 하시는 분들은 제가 했던 방법대로 한번 해보시고 뭔가 눈을 감고 생각을 잠시 멈추는 게 두려우신 분들은 좀 달래주시면서 시작을 해보시면 돼요. 괜찮다고. 내가 지금 하고 있는 생각을 잠시 동안 멈춰도, 어, 나는 안전하다 라고 얘기를 해주시고, 다시 눈을 감고, 어, 생각을 멈추는 그 행위를 한번 해보시는 거죠. 그러다 보면 사실 많은 생각이 지나갑니다. 고요한 상태를 오랜 기간 경험하게 되시는 건 수련이 필요한 거잖아요. 그렇지만 아주 짧은 삼십 초라도 잠시 내가 생각 속에 쌓여있던 게 잠시 멈추잖아요. 그러고 나서 눈을 탁 뜨잖아요. 그러면 몸이 편안해져요. 그리고 얼굴도 이뻐지는 거 아세요? 깜짝 놀랄 거예요. 거울 앞에서 <laughs> 일 분 명상 한번 해보세요. 그리고 하기 전에 얼굴을 확인하시고 눈을 감고 편안한 상태에서 일 분 명상을 탁 하고 눈을 탁 떠서 거울을 한번 보세요. 저는 눈을 감았다고 뜨니까 얼굴이 침침해서 얼굴이 좋아지는 줄 알았거든요. <laughs> 처음에. 너무 이뻐져가지고. 근데 그게 아니고, 그게 아니고, 긴장돼서 얼굴이 일그러져 있던 것들이 재배치가 되면서 이뻐져요. 한번 꼭 한번 해보시길 바라고요. 그리고 우리가 마음 관리를 했다면 몸 관리도 중요합니다. 지속적인 이러한 스트레스에 노출이 되면서 우리 몸이 많이 긴장 상태에서 살았기 때문에 내 몸 상태가 좋을 수가 없거든요. 그래서 가볍게 땀을 내는 운동이라든지 우리가 이완을 시킬 수 있는 이런 스트레칭을 어, 꾸준히 해주는 게 도움이 되겠죠. 그리고 무엇보다도 어, 생활 습관 관리도 굉장히 중요한데요. 어, 스트레스가 오게 되면 우리 몸에 전체적으로 순환의 방해를 받게 됩니다. 그로 인해서 나타날 수 있는 질병들도 상당히 많거든요. 그래서 항상 얘기하는 거지만 충분한 수분 섭취가 무엇보다도 중요하거든요. 그래서 충분한 수분 섭취와 함께 상대적으로 카페인을 줄여나가야 돼요. 네. 커피를 한 잔 마시고 싶다 하면 커피 한 잔, 물 한 잔 꼭 드셔주셔야 된다는 거. 그리고 자극적인 음식을 좀 줄이고, 그리고 우리가 몸에 스트레스가 있다라는 것 자체가 내 몸에 있는 활성산소가 굉장히 많다는 거거든요. 그런데 이런 활성산소는 우리 몸을 일시적으로 보호하는 역할을 하긴 하지만 뭐든 과도하게 많게 되면 문제가 되는 거잖아요. 그랬을 때 우리 몸을 다시, 우리 세포를 다시 공격하게 되는 결과가 있거든요. 그래서 이런 활성산소들을 잡아주는 게 항산화 성분들입니다. 근데 지금 시대를 살아가는 사람들은 안타깝게도 음식을 통해서 이런 항산화 성분들을 제대로 섭취할 수가 없는 환경에 와 있어요. 우리가 어, 오십 년대에는 아침에 사과 한 알이 내 몸을 살리는 보약이라고 했었거든요. 그런데 지금은 그때만큼의 영양소를 지금 채우려면 사과를 몇 개 먹어야 될까요? 열다섯 개 이상은 먹어야 된답니다. 먹을 수 있나요? 어우, 생각만 해도 입에 침이 고이잖아요. <laughs> 쉽지 않아요? 네. 그리고 예전에 오십 년대 시금치 한 단에 있는 영양소가 지금은 시금치를 약 스무 단 이상 먹어도 이렇게 섭취를 할까 말까. 이게 바로 지금 우리 현대인들의 살아가는 현실이거든요. 그래서 영양제의 형태로, 건강기능식품의 형태로 이런 항산화 제품들을 좀 인위적으로 섭취를 해 주셔야 돼요. 어, 그런데 지금은 이런 영양제가 사실은 생활 필수품인 건 다들 인정하지 않으세요? 음, 얼마 전부터 편의점에 가도 영양제 살 수 있잖아요. 예. 그런데 중요한 것은 이제 음식을 고르듯이 영양제도 이제 고르는 시대입니다. 우리가 왜 유기농을 선택하고 왜 무농약 이런 재료들을 우리가 구입을 해요? 좋은지 알기 때문이잖아요. 우리 몸에 더 도움이 된다는 걸 알고 있기 때문이잖아요. 이런 것처럼 영양제도요. 제대로 좀 알아보고 잘 살펴보고 좋은 성분도 확인하시고 그리고 이러한 재료들을 어디서 얼마나 깨끗한 환경에서 가져오는지 그리고 이 제품들을 만들어낸 회사가 얼마나 신뢰할 만한지 사실 이런 것도 굉장히 중요하거든요. 그래서 꼼꼼하게 잘 살펴보시고 이왕 먹는 거 좋은 항산화 영양제들을 꾸준히 잘 복용해 주시면 우리가 좀 더 건강한 라이프를 즐길 수가 있겠죠. 아, 오늘의 건강 미션입니다. 네. 아, 오늘 하루 나를 힘들게 한 감정을 조기에 한번 적어보세요. 제가 좀 전에 말씀드렸지만 화병을 오래 경험하고 계시는 분들은 감정을 억누르는데 너무나도 이렇게 최적화되어 있거든요. 그래서 본인들은 스트레스가 없다라고 얘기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아요. 그런데 제가 건강 관련해서 이렇게, 이렇게 측정하는 도구들이 있거든요. 스트레스 지수가 정말 상상할 수 없을 정도로 높은데도 본인들은 괜찮대. <laughs> 근데 몸의 증상은 다 나타나. 이런 분들. 그렇잖아요? 이런 분들 좀 꾸준히 옆에 앉아서 같이 좀 도와드려야 되는 거잖아요. 그랬을 때 종이에 한번 적어보게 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지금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도 한번 적어보세요. 제가 조금 전에 말씀드렸던 것처럼 오늘 하루 종일 있었던 일 중에서 날 좀 신경을 약간 예민하게 만들었던 사건들이 있을 거예요. 물론 뭐 괜찮아 하고 넘겼을 수도 있지만 다시 끄집어내서 적어보세요. 그리고 그 상황을 봤을 때 내가 올라왔던 느낌들, 감정들이 어떠한 건지 한번 적어보세요.
그러고 나면 내가 아, 분노가 올라왔었었구나. 또는 두려웠었구나. 아, 나 너무 억울했구나. 이러한 자기 감정을 좀 들여다볼 수 있는 계기가 되거든요. 그래서 오늘 꼭 한번 적어보시고, 자, 적고 나서 하는 행동이 있습니다. 적는 걸로 끝내면 안 되고요. 이건 거죠. 어, 억울함과 분노가 확 올라왔다고 생각해 보세요. 그랬을 때는, 아, 나 너무 억울하구나. 내가 지금 분노 감정이 올라왔구나라 알고 얘기를 해주는 겁니다. 나에게. 어, 나는 괜찮다. 나는 이 감정들을 놓아버리겠다. 라고 자기 자신에게 말해보세요. 굉장히 마음이 편안해지고 어, 도움이 많이 되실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그러니까 이런 작은 습관들을 꾸준히 해야 돼요. 네. 꾸준히 한번 해보시고 화병으로부터 우리가 좀 벗어날 수 있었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드는데 사실 이 화병이라는 이 질병은요, 우리 한국이라는 어떤, <laughs> 물론 전 세계적으로 이름만 모를 뿐이지 그분들이 다들 비슷한 증상들을 가지신 분들은 많을 거라 생각이 되는데 결국 스트레스잖아요. 스트레스가 과도하게 됐을 때 <laughs> 특히 이제 우리 한국인의 특성에 맞는 어떤 질병 이름이 화병인 거지. 어, 누구나 다 가지고 있는 게 스트레스잖아요. 네. 그래서 스트레스를 관리를 잘해서, 네, 좀 더 건강하고 이왕이면 행복하고 즐겁게 하루하루를 살면 좋잖아요. 네. 꼭 한번 해보시기를 바라고, 화병은요, 마음이 만든 불이래요. 그런데 몸에서 폭발하는 병입니다. 결국은 마음에서 시작됐는데 감정에서 시작된 이 스트레스가 결국 내 몸에 있는 질병으로 드러나게 되는 거죠. 그래서 마음을 다스리면 혈액이 흐르고 몸도 다시 편안해집니다. 몸은 마음에서 시작됩니다. 네, 오늘 영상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네, 다음 시간에는 세포 이야기, <laughs> 네, 제가 하려고 했던 세포 이야기로 네, 다시 영상 준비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